여러분, 낮에 뜨는 태양, 밤에 뜨는 달은 우리를 환하게 비춰주는 것들인데요. 그런데 어두운 밤, 우리의 안전과 편리함을 위해 한층 더 빛나는 시설이 있습니다. 바로 보안등인데요. 서산시가 올해도 보안등 확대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둡고 깜깜한 밤길, 보안등이 없는 길을 걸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상상만 해도 불안하고 무서운데요. 그래서 서산시는 시민의 안전과 편안한 밤거리를 위해 보안등 확대에 누구보다 진심입니다.
지난해만도 우리 서산시는 보안등 백팔십사 개를 새로 설치했고 노후 보안등 육십팔 개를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가로등과 보안등 관련 민원 오천팔백십사 건을 해결하면서 어둡던 골목길과 주택가를 환하게 만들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여기저기 이곳저곳을 환하게 밝힐 예정인데요.
올해는 무려 이백삼십 곳의 보안등을 새로 설치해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더욱 안전하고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두 발 벗고 달려나갈 계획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해뜨는 서산은 단순히 보안등만 늘리는 것이 아니라 도시 전역의 안전 인프라를 강화하는 다양한 정책들도 함께 추진하고 있으니까요. 낮에도 밤에도 언제나 밝고 활기찬 서산을 만들겠다고 약속드릴게요. 그럼 안녕!